가을 간식으로 좋은 군밤 만들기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마트에 갔더니 벌써 햇밤이 나왔어요. 벌써 가을이 온 것 같죠? 찜기에 쪄서 먹어도 좋지만 요즘 대세 에어프라이어로 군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밤을 깨끗이 씻어서 한 시간 정도 담가둔 후 물에 떠오르는 것을 버려줍니다. 벌레가 먹은 거거든요. 물기를 닦지 않고 칼집을 내줍니다. 칼집을 내는 방법은 칼의 끝부분을 밥에 대고 꾹 눌러줍니다. 두꺼운 장갑을 끼고 하는 것이 좋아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생각보다 칼집이 잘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 칼집을 낸 밤을 겹치지 않게 넣어줍니다. 에어프라이어 온도는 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을 돌려줍니다. 이십 분이 지난 후 밤의 모습인데 군밤이 잘 됐죠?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. 어, 생각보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다 구워진 밤을 그릇에 담아줍니다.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군밤을 바로 먹으면 정말 뜨거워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좀 식혔다가 다시 먹는데요. 군밤 정말 만드는 방법 쉽죠? 만들어 보세요.